여러분들 중에 자기 방에 전국 지도가 걸려 있으신 분, 혹여나 집에 전국 지도가 큰 달력만한 지도라도 걸려 있으신 분 없으신가요? 있으세요? 아, 그러면 질문 드릴게요. 있으니까. <clears throat> 자, 지도를 봤어요. 봤는데 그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 있죠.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 안경을 벗고 매일 아침 저 멀리 보이는 초록색 산을 많이 보라고. 초록색이 이렇게 눈을 되게 편안하게 해준대요. 눈을. 제가 안경 안 썼잖아요. 매일마다 지도 봐서 그래요. 지도를 보고 강원도 지역을 보면요, 초록색이에요. 다 시퍼래요. 어, 서울을 보면 눈이 나빠집니다. 그러니까 강원도만 보세요. 제가 토지 이야기를 꺼내면서 왜 자꾸 지도 얘기하면서 초록색 얘기하냐. 강원도가 서울에 비해서 임야나 농지의 비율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앞으로 개발이 될 거라면 서울은 지금 현재 재개발, 재건축의 붐이 불었지만 일반 토지로 나와서는 토지가 살아있는 곳에서 개발의 붐이 일 거 뻔하고, 강원도 자체는 지금 현재 개발의 압력이 높아지고 있는데 그곳이 원주죠. 그 다음이 춘천이에요. 춘천보다 원주가 개발의 압력이 더 높아요. 지금 현재 지어지고 있는 아파트들 보이시죠? 기업도시에 뭐 생기고 혁신도시에 뭐 생기고 중흥 S클래스 이 차 뭐 이제 시작했고 뭐 피가 붙을지 안 붙을지 고민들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 투자도 좋은데 남들이 다 쫓아다니는 투자보다는 나만의 수익을 찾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좀 해볼 시기가 왔고, 그리고 강원도 자체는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개발을 하면 돼요. 근데 예전에는 산악지대고 암이 많아가지고 개발의 제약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기계나 공법이 많이 좋아졌죠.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오늘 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러면 첫 번째, 토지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 투자 포인트를 잡으려면 일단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전 국토의 토지는 용도 지역이란 게 있어요. 용도 지역이란 게. 그 용도 지역이 네 가지로 나뉩니다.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 이 중에 오늘 저희가 얘기할 것은 농림지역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를 드릴 거예요. 자, 그럼 농림지역은 뭐죠?
농사를 짓기 위한 지역? 어, 맞는 얘기인 것 같은데. 자, 농림지역은 이렇게 돼 있어요. 농지법에 농업진흥지역과 산지관리법에 보전산지를 이야기합니다. 예. 근데 오늘은 왜 농림지역에서 이야기를 하냐? 농림지역에 보면 농림 이러니까 농지와 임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농림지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이 중에서 농업진흥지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혹시 본인 소유의 농지를 가지고 계신 분, 지금 현재 되게 중요한 겁니다. 번쩍 들어주세요. 자격증도 있고 농지도 있고. 자, 그러면 본인의 농지가 혹시 농업진흥지역인가요? 아니죠. 그럼 만약에 본인이 농지를 취득할 당시에 농업진흥지역이었다면 샀다 안 샀다? 이유가 뭡니까?
개, 개발을 되게 많이 제한.
그죠? 옛날에는 이 농업진흥지역을 뭐라고 불렀죠? 옛날에. 지금도 그렇게 불러요. 그렇죠. 절대농지 이렇게 부르잖아요. 자, 절대농지가 뭡니까? <clears throat> 절대로 농사만 지으라고, 딴 거 하면 죽는다고 이렇게 지정해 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 절대로 농사만 지으라고 정해놨을까요? 농업진흥지역이 왜 생겼을까? 이거는요, 이렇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얘네는 농사를 짓되 어떠한 농사를 지으라고 지정해놨냐? 쌀농사 지으라고 지정해 놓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지금 현재 농업진흥지역에 농지를 가지고 있다면 내가 쌀농사를 지면 직접 경작하면 나라에서 뭐 주죠? 뭐 돈 주잖아요. 직불금. 지금 직불금 얘기하신 분들은 혹시 자기가 농사를 짓지 않으면서 남이 농사를 짓는데도 불구하고 직불금을 받고 있다. 아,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전에 직불금 받다가 한번 난리 났던 적 있죠. 한참 됐지만 국회의원들도 막 땅 사가지고 자기가 농사 안 짓는데 직불금 받고 몇만 평씩 사서 그 문제 됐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농업진흥지역이 또다시 두 가지로 나뉘어요. 농업진흥지역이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 두 가지로 나뉘어요. 여기는요, 어떻게 쌀농사만 짓고 농업보호구역은 뭘 보호하기 위해서 생겼어요. 뭐를? 물을. 자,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나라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국가예요. 국가에서 식량 안보를 위해서 농업진흥지역을 지정을 해야 되는데 저기 있는 A필지, 이쪽에 있는 C필지, 저쪽에 있는 D필지를 군데군데 농업진흥지역으로 지정을 해놓고 뭔가 혜택을 주려고 하면 힘들겠죠. 자꾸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판단합니다. 야, 그러지 말고 우리가 일을 쉽게 해야 되니까 토지가 거대한 데다가 논농사는 기반이 돼야 되는 게 뭐다? 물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강가 옆에 거대 토지들을 어떻게 농업진흥지역으로 설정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문막 강가 옆에 보면 농업진흥구역 많죠. 네. 그런 데가 왜 강가 옆에 있는지 잘 생각하시면 논농사는 물이 필요해서 그래요. 그래서 농업진흥구역으로 지정을 했고, 그러면 논농사는 물이 필요하죠? 물이 필요해서 강가에 있는 물을 써다가 끌어다가 논농사를 짓는데, 저기 물 위에서, 물 위에서 제가 여기서 뭔가 공장을 하나 해요. 공장을 하면서 공장 폐수를 자꾸 흘려보내요. 그러면 이 물이 오염이 되겠죠? 오염이 되면서 국가안보, 식량안보를 위해서 쌀 농사를 지어야 되는 농업진흥구역이 오염이 되면 쌀을 식량안보를 위해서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래서 이 농업용수로 쓸 수 있는 일정 거리를 두고 그 주변을 뭘로 지정하느냐? 농업보호구역으로 지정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는 농업인 주택이나 근생 이외에는 아무것도 못 짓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농업인 주택을 짓더라도 어떻게? 오폐수를 그냥 내보내는 게 아니라 자가정화 시설 둬서 일정 기준치에 오버되지 않도록 설치하라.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농업보호구역과 농업진흥구역으로 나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여러분들이라면 이러한 땅을 산다, 안 산다? 왜 안 사죠? 농사 지으면 되잖아요. 쌀 농사 짓고 직불금 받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온 거는 농사 짓고 직불금 받아서 뭔가 수익 내려고 오신 거 아니죠? 네, 그런 거 아닌 걸로 제가 인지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정책이 바뀌고 있죠. 자, 혹시 이 얘기 들어보신 분, 농업진흥지역이 대거 해제된다. 들어보신 분 손 들어주세요. 못 들어보셨나요? 아, 그러면 제가 오늘 어, 농업진흥지역이 왜 해제되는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 해제되는 이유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